오늘은 분당동 시범단지 우성아파트 욕실에 하츠 티오람 미니 욕실 온풍기 설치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천장 오픈된 사진 등장. 자, 먼저 기존 환풍기를 탈거하고 천장 내부 상태를 꼼꼼하게 점검해줘야겠죠. 덕트 연결 사진. 온풍기는 덕트 연결이 생명. 알루미늄 덕트를 새롭게 정리하고 아주 튼튼하게 고정해줍니다. 꼼꼼함이 생명입니다. 본체 장착 사진. 본체는 흔들리면 안 되니까 목재 지지대까지 든든하게 보강해서 정확한 위치에 딱 설치해줍니다. 전기 연결 장면. 전기 연결도 깔끔하게 해줘야죠. 자, 이제 난방, 통풍, 환기 모드가 문제없이 작동하는지 테스트해볼까요? 완성 컷 전면 커버 장착된 사진. 마지막으로 커버를 딱 덮어주면 설치 완료. 아주 깔끔하죠? 난방 바람 나오는 모습, 강조온도 표시 엘이디 보이는 사진. 티오람 미니 예열도 엄청 빠르고요. 겨울철 욕실 난방에 정말 효과 짱입니다. 분당, 판교, 성남 이 근처 사시는 분들 욕실 난방 때문에 고민이시라고요? 걱정 마세요. 저희 해드리오가 달려갑니다.